담배 안 피워.
담배 안 펴.
그럼 사와. 한 대만 시원하게 빨자.
아, 이런 씨발.
이런 야발.
너 어디서 굴러먹던 씨발년이냐?
씨발 좀 꺼져!
어!
누구 밑에서 일하지? 말해!
어, 뭐야?
씨발.
오.
씨발.
행동이 똑같았죠?
족같은 집. 다 뜯어버릴 거야.
안 돼, 멈춰!
어!
아,
담배 안 피운다고 한마디 잘못했다가.
나한테 넘겨.
오.
내가 차지하겠어.
지금 머리를 부딪히는 건가요?
알아들어?
어이구. 약을 먹읍시다.
이제 꺼져, 개새끼야.
그래, 우리한텐 약이 있었지.
족까지 마. 끝내고 싶으면 아가리에 총 쳐놓고 쏴버리던가. 느껴져. 우리 정신이 연결되고 과일에 핀 곰팡이처럼 너한테 들러붙었어.
기어가, 기어가, 기어가.
멈출 수가 없어. 알아들어? 씨발 역겨워 죽겠다고! 기억 흔적이 복사된 거야. 난 어딘가에 살아있을 거야.
아, 자기도 죽음을 못 받아들이는구나. 약을 먹읍시다. 약 먹으면 아무것도 아닌 게.
아, 씨, 족같네.
샤워 중인가요? 야, 정신없다. 액트 2. 이제 액트 2군요.